R2N스킨은 Return to the Nature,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자연주의 화장품으로 제주의 맑은 물과 제주의 청정 성분들을 사람의 피부 타입에 맞게 전문 연구진들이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제조하는 제주의 대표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2013년 R2NSKIN moisture 크림을 출시를 시작으로 moisture 라인, 안티에이징 라인, 남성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는 롯데, 신라, 신세계, 제주공항 면세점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중국, 홍콩 수출로 외국 소비자들에게 더 많이 알려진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이젠 남성의 피부도 또 다른 경쟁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스킨, 로션, 크림을 한 번에 적용하는 R2NSKIN 올인원 에센스, 샴푸, 린스, 바디워시, 세안제 네 가지 기능을 한 번에 가능한 R2NSKIN 올인원 샤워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초간편 샤워젤입니다. 제주도지사가 인정한 R2NSKIN 슈퍼리치 크림, 제주산 마유와 동백오일, 피부 친화적인 제주 식물 추출물들이 피부에 풍부한 보습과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며 주름 개선에 탁월한 아데노신을 함유하여 피부를 탄력 있게 해주는 영양크림입니다. 저희는 국내의 우수 바이어들과 중국, 일본, 태국 등 아시아 국가들의 우리의 제품들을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